미안해요. 내 실력 부족으로 진 거예요. 내가 좀 더 열심히 연습했다면 이런 일은 없었을 텐데.
아이라 때문이 아니야. 내가 코디에 대해서 좀 더 공부했다면, 그때 아이라의 의견을 따랐다면.
그런 말 하지 마. 리듬이 생각한 코디는 나쁘지 않았어. 내가 춤이나 점프를 좀 더 잘했더라면.
아니야. 내 잘못이야. 내가 쓸데없는 소리를 해서 그래.
틀렸어.
뭐?
자기 곁에 있는 친구만을 바라보면서 앞으로 나가는 걸 잊어버렸던 거야. 우리들은 같은 마음으로 같은 목표인 앞을 보면서 전진했어야 했어. 조금만 더 빨리 깨달았으면 좋았을걸. 우승하지 못한 건 미온 책임이야.
미온님은 잘못한 게 없어요. 난 항상 연습에 도움은 안 되고 방해만 됐어요.
아니야. 내가 항상 내 생각만 해서 이렇게 됐어. 하지만 미온 덕분에 내가 제멋대로라는 걸 깨달았고, 미온이 없었다면 지금도 남을 배려하는 건...
아니야. 제일 못된 건 미온이야. 잘난 척하고 마음대로 너희를 괴롭히고 상처 줬어.
울지 마세요, 미온님. 나 때문에 잘못했어요.
아니야. 내가 잘못한 거니까 미온은 울 필요 없어.
미온 때문이야. 미온이.
나 더 잘할게요. 미온님이 울지 않도록 열심히 할게요.
<laughs> 나도 노력할게. 그치만 분해. 너무너무 분해.
미안해, 리듬. 미온 때문에 퓨어 화이트 드레스를 얻지 못했어. 미온 때문에.
쉽게 찾은 오아시스는 신기루. 뜨거운 모래를 파고 손끝에 고통을 참으며 찾아낸 샘물이야말로 영혼을 적시고 멈춰섰던 카라반의 등을 밀어준다. 너희는 마침내 별의 인도로 진정한 스타가 되어 깜깜한 어둠의 빛을 비출 것을 나는 알고 있다.
고마워요, 미온님.
뭐?
지금 우릴 위해 울고 있는 거잖아요.
왠지 미온의 스위치가 고장난 것 같아. 싫어. 이런 거 미온답지 않아.
<laughs>
왜 웃어?
미온이 울면서 화내고 있잖아.
그래도
<laughs> 미호님 재밌어요.
놀리지 마. 그러는 너희도 울면서 웃고 있잖아.
<laughs>
그만 웃지 마. 웃지 말라니까. 이게 뭐야.